조선시대에서 일주일 버티면 천만 원 하시겠습니까?
조선시대?
오늘 한국사 일 등급인데 또 이상한 거 아니죠? 아닙니다. 이번엔 그냥 평범한 조선시대입니다. 오케이, 그럼 바로 간다. 어, 어, 야, 이거 조선시대?
에이, 에이, 너 뭐냐 이놈아.
어, 저, 전 미래에서 왔습니다.
혹시 미래? 뭐하다 왔느냐?
아, 아, 저는 이과 출신입니다. 어, 기계도 잘 다루고 만들기도 잘 만드는.
알아.
아, 아, 젠장 에이스. 어,
뭐야? 야, 선비 못 들어봤냐?
선비?
선비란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. 기다려봐. 에이, 내 놈도 이과 출신.
아, 아닙니다. 전 문과입니다.
무시?
아니, 보십시오. 저의 필력을.
오, 장군만 글씨 잘 무시 쳐다보지 못하겠습니다, 장군.
다행이야. 캘리그래피 수업을 잘 들어두길 잘했어.
아이, 장군, 저기 이양선이 나타났습니다.
네?
Hello, come trade my item.
아니, 뭐라는 거야 이 녀석. 알아듣게 설명해.
뭘 교환하자는데요? Exchange this?
Yes, our weapon is
Cannon gun, explosive, so nice, brother.
와, 와, 미친다. 이거 무조건 거래해야 됩니다. 이거 완전히 선진 문물이라고요.
쏴라.
예. 뭐, 뭐 하는 거예요? 나라를 발전시킨 절호의 기회.
우리 조선의 부국강병은 단 하나의 종이와 하나의 불추로도 충분히 가능하다. 지당하신 말씀이요.
아, 십선비들 이거 어떡하지? 아, 어, 뭐야, 너 왜 벌써 돌아왔냐? 미국 쳐들어오려면 아직 남았잖아.
아니, 원래는 좀 남았지.
아니, 근데 왜 죽었어? 좀만 더 기다리지.
아니, 내가 미국 복수하러 온다고 준비하라 그랬거든. 신미양요 일어나니까.
어, 잘했네. 그때 사람들 다 죽으니까.
어, 그래서 난 그것만 막아주고 가려고 했어, 나는.
어, 근데
곧 프랑스도 쳐들어온다더라. 아, 안 걸려서 죽었구나. 경민.